네, 샬롬. 또 배송이 도착했다고 되네요. 네, 백오십오 그램인데 완전 큰 거네요. 네, 백오십오 그램인데 현호 하나, 은호 하나 이렇게. 네, 집에 빨리 와서 간식거리도 이렇게 샀습니다. 네, 이거는 그 뭐죠? 팥빙수를 할 때 같이 <laughs> 곁들여서 넣으려고 과일 통조림을 샀습니다. 맛있, 델몬트에서 맛있게 보이네요. 네, 이거, 이거는 비비비비인 것 같네요. 한 뜯어볼게요. 조금 녹, 네, 뜯어볼게요. 오늘 오후에 시켰는데 이렇게 와서 감사합니다. 어, 비비빅 맞네요. 비비빅인데 아이스, 드라이 아이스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주셨네요. 아이스팩에 이렇게 넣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드라이아이스를 이렇게 넣어놔야겠네요. 네, 오늘 다른 마트에서 온 건데 내일 반품, 음, 교환을 오신다고 해서 오늘 팥빙수가 뜯겨져 와서 음, 교환할 곳에 이렇게 드라이아이스를 넣어주었습니다. 네, 비비빅은 여덟 개가 왔네요. 네, 잘 먹을게요. 예전에 아버지께서 좋아하시던 하드인데 먹을 때마다 아버지 생각해야 되겠습니다. 생각이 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뜯어볼게요. 네, 여기도 드라이아이스를 넣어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네, 옥동자 <laughs> 이렇게 요즘 잘 먹고 있는 하드입니다. 그리고 많이 녹았네. 엑셀런트 Angel Song 좋아하는 하드입니다. 아이스크림입니다.